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월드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빠르게 이 주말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항상 이 라이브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플러스 일 점 칠사 퍼센트 이제 월드코인도 힘을 받기 시작했죠. 지금 여러분들도 분명히 내용적인 이 차트의 부분을 확인해 보신 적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분명히 그 부분이죠. 지금 이 구간에서 상승하는 추세가 전환이 됐죠. 사 거래일 연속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되는 바로 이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항상 요 전고점 라인에서 이익 실현이 나오고 또 전고점 라인에서 이익 실현이 나오는 요런 패턴이 꾸준하게 반복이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저점 라인이 꾸준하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월드코인 홀더분들도 이제는 기회가 왔고 이제 손실 리스크는 줄여나가면서 꾸준하게 올라가는 자리를 준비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지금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죠. 월드코인에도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각종 이슈 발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미국 의회에서도 이 비트코인 비축법안 추진을 시작을 했어요. 디지털 자산 국가 전략에 포함되어 있고 우리 월드코인 역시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 기대와 가치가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믿어 의심할 부분이 없다라는 거. 이미 사거래에 상승하는 코인 중에 하나로 우리 월드코인이 포함이 되어 있죠. 지금 구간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친 암호화폐 대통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오피셜 트럼프, 멜라니아 코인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정말 백만 원으로 얼마를 만들었죠? 뭐 이억 가까이 만들어 놓고 수익 인증 내역도 쏟아져 나왔죠. 자, 거기에서 트럼프식 권력에 대한 사유화, 전략 비축으로 국가에서 움직이는 이 표본을 바탕으로 물론 당연히 합법적으로 움직이는 과정이죠. 거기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사유화를 시킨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일가 그리고 친척 일론 머스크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말 한마디에 미리 선점해서 이미 이 대왕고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막강한 자금력은 어디서 움직이냐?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밀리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전체적인 국정 시황이라든가 봉사활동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윗구간 B라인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퍼스트 일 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 세력의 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중동의 전세계 갑부 일 위 빈살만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화면의 첫 페이지로 돌아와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재산 암호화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번역을 하면서 찾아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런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이월 이십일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가지고 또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 코인의 가치는 오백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 지금 중동의 부호들과 항상 수익을 만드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면서 소통의 창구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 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이월 이십일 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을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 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오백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 코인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이월 십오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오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오백오십팔 점 팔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일억 스토리 코인에 직접 매수를 하면서 삼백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또 이월 이십일 날 제가 정확하게 이월 이십이일 날 올라가는 구간 전에 이렇게 숫자 일을 보내주셨고 빨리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한 시 이십오 분에 이 분 만에 답장을 드렸죠. 벨러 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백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후 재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러 토큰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구십칠 원에 매수를 해서 삼백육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상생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앞으로 또 어떤 코인이 수익을 날 수 있는지 제가 복사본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이 대화 내용을 정확하게 기재를 했더니 자, 삼월에만 여러분들 여섯 개의 코인을 소각하면서 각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으시라고 이렇게 나오고 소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자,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만 남겨드릴 텐데요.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여러분들 오일 번입니다. 자, 여기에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유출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도용 절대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같이 우리 구독자님들만 받아가시고 제가 이 여섯 개의 코인 그 명과 자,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문자 메시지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 부분에서 자그마치 수익률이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오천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거, 힘들었던 구간 빨리 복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입니다. 숫자 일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십 분 내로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세력들, 중동의 부호들, 트럼프 대통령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절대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많이 받아가십시오. 절대 유튜브 특성상 어디에 공개를 하거나 유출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